돼지국밥을 먹고 디저트로 꽈배기를 조지겠어요. 안녕하세요. 1, 2, 1, 2. 여러분, 오늘은 국밥을 먹도록 하겠어요. 근데 국밥이 살짝 지금 살짝 먹었는데 앞뒤가 살짝 안 맞기는 한데 그래도 먹을 거예요. 왜냐, 존나 배가 고파서. 돼지국밥. This is 돼지국밥. 존나게 delicious. Korea international food. 존나게 구수하고 존나게 진한 yes. 그렇다고 합니다. 먹을게요. 나레이션. 오늘도 애견 카페를 퇴근하고 국밥을 먹는 풍자씨.
입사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죠?
괜찮아. 아직 채팅 잘 쓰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걱정할 건 아닌 것 같아. 그냥 그래. 존나게 그냥 그래. 그러니까 그 볼살 수육집 거기 진짜 맛있는데, 거기. 미친이야. 나 지금 잘못 봤어. 결혼하고 나서 부부관계가 중요도가 클까요? 내가 잘못 보고, 결혼하고 나서 부부관계의 요도가 클까요? <laughs> 내가 밥을 먹다가 어? 뭔 말이야? 요도가 왜 커? 이러면서 나 혼자서 잠시 잠깐 생각을 한 거야. 결혼을 하고 나서 요도가 왜 커져? 뭔 말이야? 이러고 있었거든.
홍이별이님 슈퍼채팅 12,000원 감사합니다.
어우, 난 존나 마귀 같은 년이야. 그 짧은 시간에 많은 생각을 했어. 결혼을 하고 요도가 왜 커지지? 뭔 말이야 저게? 하, 난 존나 쓰레기야 진짜. 근데 결론은 연애할 때보다 결혼하면 오히려 그 부부관계의 중요도가 더 떨어지지 않나요? 연애할 때가 더 심하지 않나, 중요도는? 나 태안으로 조개 캐러 가는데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내가 잡아갈게. 말만 해. 소고기. 말만 하라며. 소고기. 아, 저 꽈배기 먹으면 되겠다. 이거는 그 계란장인가 봐. 달걀장?
뭔 맛이야? 밥 먹기 귀찮다는 년이 밥도 잘 먹어. 언니랑 카페 가서 free hug 가능한 거야? 말해 뭐해 그게 뭐라고. 다 먹었어요. 이제 꽈배기를 기다릴 거예요 저는 이제. 아, 아줌마 삐걱삐걱거리는 것도 없어. 뜨거워. 나 핫도그 존나 맛있는데 1,500원임. 이거 졸라 맛있어. 이거요? 국밥인데요. 깍두기 국물 넣은 국밥. 아까 다 먹었어. This is 돼지국밥. 존나게 delicious. UFC 데뷔 생각이 있으세요? 갑자기 궁금해서. 데뷔하면은 네 앞니빨부터 한번 뽑고 시작해야지 뭐. 맞잖아. 데뷔 무대는 토니 차의 앞니빨 강냉이 날아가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지 뭐. 안 그러겠니?
에이전트 이님 슈퍼.
오늘 비만 치료 가는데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 피자, 빵, 라면, 핫도그는 절대 먹지 말래요. 비만 치료는 뭘 해? 비만 아닌 척 뒤집어져.
제 여자친구가 풍자님 너무 좋아해요. 물결표 부끄러워서 채팅 못 치겠다네요. 대신 보냅니다. 물결표.
뭐가 그렇게 부끄러워가지고. 그냥 끼 떨면 되지. 바보. 언니 아서 알아요? 뭔가 고혹적인 아서 닮아서. 쥐새끼 그거 맞지 그거. 아서 그 동생도 있잖아. 그 빽빽거리네. 아우 그 쥐새끼 그거. 아우. 내 친구 아서 있잖아. 귀가 여기 있는데 이어폰을 여기 헤드셋 여기다 끼는 앞뒤 안 맞는 쥐새끼 하나 있어 그거. 언니 방송 때랑 방송 쉬실 때랑 활발한 성격 그대로. 아, 저는 방송 안 하면 굳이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조용히 있는 거 좋아해요. 언니 다이어트 자극했어요. 나보다 뚱뚱한 년. 응. 언니 나 눈 재수술했는데 존나 잘됨. 축하해줘요. 네가 의사야? 네가 어떻게 알아? 성형수술 모르는 일이야. 5년 뒤에도 바뀔 수가 있는 거라고. 왜 이러고 있어? 꽈배기.
아빠 주사가 너무 심한데 살짝 물 뿌리는 거는 불효일까요, 언니? 진짜. 그건 불효가 아니라 씨발 하극상 아니야 그거는? 정말 효녀이다. 아니 저 소개팅 갔는데 처음 데이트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티를 팍팍 내길래 저도 기분 좀 안 좋은 티를 냈더니 아무 때나 차 세우더니 그냥 내리래요. 씨발 <laughs> 씨발 험난한 인생들 산다 야. 내려 이 지랄. 그 와중에 차는 또 얻어 탔어 씨. 또 진짜 벅차다 야. 그래서 어떻게 했어? 뭐라 그랬어? 그게 궁금해. 죄송한데 근처 전철역까지만 태워줘요. 그랬어? 뭐가 기분 나쁘냐고 물어봤는데요. 아샤추 좀 먹어보라고 한 게 강요 같고 구두 신어서 좀 천천히 걸어달라고 했더니 징징댄다고. 쉽지 않다. 아, 너무 엄격하시다 오라버니가. 말도 못하게 하네.
마이영석 오님 슈.
언니 저 입양해주시면 안 돼요? 저 대소변 잘 가는데 인생은 혼자야. 뭘 입양을 해달래. 누구한테 기댈 생각하지 마. 잘 먹었습니다.